네, 안녕하십니까. 한국교통평론입니다. 현재 독일 베를린에 나와 있고요. Jungfernheide라는 역에 나와 있습니다. 아까 전 그 전편을 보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S반에서 U-Bahn으로 갈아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하는 영상이고요. 네, 제 얼굴이 비춰지는 게 좀 그래서 이번에는 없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새로운 노선이 생길 때 항상 그 승객들이 신경 쓰는 부분이 다른 노선으로 갈아탈 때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에 관해서 상당히 신경을 쓰게 되는 부분인데요. 내려서 뭐 10분이나 15분 걷게 되면은 사실상 이제 지하철을 타고 다닐 때 편의성에 대한 만족도가 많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환승하는 그 구간이라든지 아니면 시간이 짧아야지 그 만족도가 올라가기 마련인데요. 지금 현재 제가 내린 그 S반에서 U-Bahn으로 순환선입니다. 41, 42 순환선인데 거기서 이제 제가 네, 마침 노선이 있어서 보여드리면은 Jungfernheide라는 역에서 제가 이제 네, 7호선으로 이렇게 갈아타는 거거든요. 그 모습을 담고자 하는 겁니다. 갈아타는 모습을. 역시 방향을 잘 보고 가셔야지 그 갈아타지 않는 곳으로 나가지 않는 방법이기 때문에 잘 안내도를 보고 따라가셔야지, 안 그러면은 그냥 출구로 나가버리는 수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. 네, 역마다 아무래도 다르겠습니다만은 일단 일반적으로 독일에서 환승을 하는 거리는 짧은 편입니다. 근데 중간중간 빠져나갈 수 있는 길이 워낙 많기 때문에 잘못하다가 엉뚱한 길로 셀 수가 있다는 단점이 있다는 게 독일 베를린의 지하철 환승역의 특징이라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뭐 Ausgang이라든지 이런 네, 안내도 이런 거 잘 구분을 하셔야 되고, Ausgang은 출구입니다. 출구이기 때문에 출구로 새지 마시고 반드시 네, 이렇게 써져 있는 곳을 잘 보고 따라가셔야지 문제없이 잘 환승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독일 베를린 지하철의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뭐 프랑크푸르트나 뮌헨처럼 U-Bahn 자체가 다른 여러 열차 노선이 한 레일을 공유하는 게 아니라 그 노선마다 이렇게 잘 돼 있다라고 하긴 좀 그렇습니다만은 한 노선만 사용하기 때문에 뭐 이 같은 레일을 사용하는 다른 노선의 열차를 보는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네, 상당히 화려하게 되어 있는데 지금 영상 찍기 시작한 지 한 3분 정도 지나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까 전에도 찍었을 때도 한 3분 정도가 걸렸는데 이번에도 레일 끝에서, 플랫폼 끝에서 여기까지 환승하는데 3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다는 점, 상당히 독일의 지하철이나 U-Bahn 갈아타는데 아주 좋은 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, 우리나라에서도 한번 본받아 볼 수 있는 건설 방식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지하철이 오는 시간을 이렇게 표기해 놨는데 일반적으로 4분 정도의 갭을 두고 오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오는 탑승 그 운행 구간보다 좀 짧다고 개인적으로 느끼는 편입니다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환승 융펜하이데 역에서 네, S-Bahn에서 U-Bahn으로 갈아타는 영상을 보내드렸습니다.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버튼, 네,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계속 관련 영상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